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또한 사무엘 때부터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아멘. 네, 우리 믿음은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 예수로 인한 믿음이어야 한다 했습니다. 예수로 인한 믿음은 예수님의 성품과 예수님의 인격이 드러나고 예수님의 사역이 나타나는 믿음입니다. 예수로 인한 믿음이 아니라 탐욕, 정욕으로 생긴 믿음, 욕심에 의해서 난 믿음, 그는 사실 믿음이 아니라 그냥 욕심이고 탐욕이고 정욕일 뿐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정욕에 의한 믿음인지 예수로 인한 믿음인지 아는 법이 있습니다. 정욕에 의한 믿음은 고집이 나타나고 분쟁, 다툼, 허영이 나타납니다. 자신을 양보하지 않습니다. 희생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다른 사람에게 양보와 희생을 강요합니다. 이게 정욕에 의한 믿음입니다. 예수로 나타난 믿음은 내가 양보하고 희생하고 내가 헌신하고 용서하고 사랑함이 나타납니다. 우리 믿음은 예수로 인한 믿음이어야 합니다. 예수로 인한 그 믿음은 누구보다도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믿음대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십니다. 예수님은 헌신과 희생으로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예수님을 살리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고난을 당한다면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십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버림을 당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으시고 우리가 죽임을 당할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예수로 인한 믿음에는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이 말입니다. 예수로 인한 믿음에는 하나님이 역사합니다. 예수로 인한 믿음은 또 회개하고 돌이켜서 죄사함을 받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가장 절정의 믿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가장 절정의 믿음은 회개하고 돌이키는 겁니다. 초자연적인 기적이 일어나는 것보다 더 큰 사건이 있습니다. 한 인격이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믿음으로 맹인이 눈 뜨는 것보다 믿음으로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키는 것이 더 큰 믿음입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이 어떤 초자연적인 기적이 나타나는 것보다 더 큰 믿음이다 이 말입니다. 그걸 목사님 왜 그렇게 정의를 하세요? 라고 물어본다면 하나님께서 그걸 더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더 큰 초자연적인 기적을 일으키는 걸 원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믿음으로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을 원하기 때문에 그 믿음이 진짜 더 크다 이 말입니다. 나병 환자 열 명이 고침을 받았지만 아홉은 다 어디 있느냐라고 하신 것처럼 병 고침을 받은 것보다 회개하여 죄사함 받는 것이 더 큰 믿음이고 더 큰 은혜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목적은 병 고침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죽음의 목적은 초자연적인 기적을 일으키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죽음의 목적은 죄사함입니다. 우리가 회개하며 회개할 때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켜 죄사함 받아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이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로 말미암은 믿음으로 병 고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켜야 하는 겁니다. 우린 늘 날마다 믿음으로 회개하고 믿음으로 죄와 싸워 이기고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는 데 순종하고 살아야 하는 겁니다. 이같이 하면 우리가 믿음 안에서 회개하고 돌이켜 죄 사함을 받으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님으로부터 이를 것이라 하였습니다.
회개하고 죄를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십니다. 죄 사함을 받는 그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새롭게 되는 날이라 그랬습니다. 구원받은 날, 구원받은 날이 바로 새날, 새롭게 되는 날입니다. 그 새날은 우리가 과거에 살았던 날과 전혀 다른 새 날이라 했습니다. 그 새롭게 되는 날은 세상 나라의 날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로 사는 날들이라 했습니다. 그 날은 세상에서 누리지 못하는 기쁨의 날이고 세상에 없는 평안의 날입니다. 영원한 소망이 있는 날이며 영원한 생명의 날입니다. 회개하고 돌이키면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 주시는 새 날, 바로 하나님의 나라로 살게 하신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 새롭게 하는 날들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우리가 지금 회개하고 돌이켜 지금 주시는 새 날로 지금 하나님의 나라로 사는 현재 진행형이며 동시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가지고 오시는 미래 진행형, 앞으로도 영원히 그 새 날로 사는 미래 진행형의 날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예수 믿고 죄사함 받아 새 날로 사는 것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가져오시는 하나님의 나라로 영원히 지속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정하신 예수를 너에게 보내신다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이 이십 절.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너무너무 크고 놀라운 은혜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회개하고 돌이켜 죄사함을 받는 것은 예수님의 피값으로 받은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슨 재주로 뭘 어떤 걸 지불해서 우리 죄를 사함받을 수 있겠어요? 여러분의 죄값은 여러분의 생명으로도 안 됩니다. 우리의 죄값은 우리의 생명으로 지옥에 떨어져야 돼요. 우리는 어느 죄 하나라도 내가 그 죄값을 지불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런 연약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대신 피 흘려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사해 줬습니다. 회개하고 돌이켜 그 놀라운 죄 사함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셨어요. 새롭게 하는 날을 주셨다 이 말이에요. 더 이상 과거의 삶이 아니라, 더 이상 멸망의 삶이 아니라 구원의 삶, 생명의 삶, 하나님의 나라로 살게 하셨다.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뿐만 아니라 거기에다가 예정하신 그리스도 예수를 보내신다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재림 예수를 맞이한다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신다는 것은 예수님이 가지고 오실 천상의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는 것과 같습니다. 천상의 하나님의 나라를 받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 오실 때 뭘 가지고 오셔요? 완성된 천상의 하나님 나라를 가지고 오십니다. 이 땅에서 회개하고 돌이켜 죄사함 받아 하나님의 나라로 사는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하나님은 예수를, 예정된 예수를 보내셔서 그들에게 천상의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고 천상에서 영원히 살게 하신다 하는 말입니다. 영원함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이 다시 오신 이유는 예수님이 계신 거기에 우리도 있게 하려고 우리를 데리러 오셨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신 이유는 구원받은 자기 백성들을 하늘의 하나님의 나라로 데리고 가시기 위해서 오신다 이 말입니다. 목자가 양을 인도하는 최종의 과정과도 같습니다. 양의 우리로 드리는 그 마지막 단계와도 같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구원이 완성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구원의 삼 단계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예수 믿고 죄사함으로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고 죄사함으로 구원받아요. 첫째. 두 번째, 구원받은 우리에게 뭘 주신다 그랬죠? 새롭게 하는 날 준다 그랬죠? 우리에게 새 날, 하나님의 나라를 주셔서 날마다 구원의 삶을 살게 하시는. 두 번째. 세 번째, 예정하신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셔서 우리를 천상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심으로 구원의 완성을 이루는 겁니다. 네가 죄사함 받아 구원받고 구원받은 자로 살고, 그리고 예수님 오셔서 우리를 하늘 천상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고 구원의 삼 단계를 이루어 주신. 그래서 예수님을 가리켜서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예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자들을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예정하신 그리스도를 보내십니다. 예정이라 하는 말은, 예정, 예정하신 그리스도, 예정이란 말은 결정하다, 지명하다, 임명하다 이런 뜻입니다. 어원에는 손에 닿다, 가까이 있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그래서 이 예정이란 말은 어떤 목적을 위해서 어떤 사, 사물이나 사람을 준비한다 하는 뜻으로 수동태로 주로 사용됩니다.
예정하신 그리스도 이 말은 하나님에 의해서 지명된 그리스도라는 뜻입니다. 예비된 그리스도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지명된 그리스도, 예정하신 그리스도인은 누구에게 보내신다고요? 회개하고 돌이켜 죄사함 받아서 새롭게 되는 날, 새 날로 사는 사람들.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로 살아가고 있어요. 그들에게 예정된 그리스도를 보내신다는 겁니다.